이제 마지막 제사 진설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위패. 명절 제사든 기제사든 간에 위패가 없는 제사는 공제사가 돼요. 위패를 지방을 쓸 줄 모른다. 이럴 경우에는 영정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거기 없으면은 한문으로 못 쓰면은 한글로라도 쓰세요. 이 신의가 있을 때 이 제사상이 존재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정리합니다. 재물을 차릴 돈이 없거나 형편이 안 된다. 위패, 밥, 탕, 술, 그 다음에 조율시 한 너댓 가지 과일, 주과포라 그래요. 그 다음에 포. 요렇게만 가장 간단하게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좀 잘하겠다 이러면은 방금 하듯이 기본적으로 요거는 대추는 후손의 왕이 나오고 큰 깨달음을 얻으라는 거니까 대추는 왕, 삼정성, 그 다음에 육조판서, 요건 도인이나 의식이 높은 사람, 요건 사랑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요건 머리 좋은 후손이 나오라는 거, 요거는 미래 과학자가 나오라는 거, 요건 공직자가 나오라는 거, 임의단체장이 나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쪽 이유가나 이런 것들은 덤. 그 다음에 고사리는 뭐냐면은 이와 같은 세상에 일이 온 세상에 펼쳐지도록 큰 일을 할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그 일이 도를 깨달아서 지구에 도원 세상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것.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하늘에 있는 도는 이미 갖추어졌으니까 지구 땅에 도가인 콩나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이 마음을 언제든 일어나는 것이 아니니까 생각났을 때 그때 바로 하라는 시금치. 바로 하지 않으면은 마음이 변심이 생겨갖고 숙주처럼, 숙주가 음식이 잘 변하잖아요. 숙주처럼 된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 내가 이런 것을 우리 조상님한테 대접하고 싶다 해서 얼마든지 올리고, 문어, 이게 뭐냐면 깨달음, 과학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매국, 황초 이렇게 하면은 기본은 될 거예요. 이제 근데 지역 특산물을 올리고 정성이니까 그건 자유롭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에서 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 치자가 들어간다든지 뭐 갈치, 멸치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이 퇴치용이라서 안 좋아요. 그런 거 넣지 말고. 네, 이상으로 제사 진설법에는 요와 같이 하면 되겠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건번 추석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좀 주세요.